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영상 시리즈는 왕좌의 게임 이야기를 요약하는 영상이며 당연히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칠왕국의 왕 로버트 바라테온은 윈터펠을 찾아옵니다. 칠왕국이라는 것은 웨스테로스라는 대륙에 위치한 왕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크게 9지역, 그러니까 북부, 리버랜드, 베일, 강철군도, 웨스터랜드, 국왕령, 스톰랜드, 리치, 도른으로 이루어져 있는 연합왕국입니다. 수도는 킹스랜딩, 북쪽 끝에는 거대한 장벽이 있고 이 장벽 너머는 칠왕국의 세력이 닿지 않습니다. 윈터펠은 북부의 수도성을 말합니다. 북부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 스타크 가문입니다. 스타크 가문의 수장은 바로 에다드 스타크라는 인물입니다. 에다드 스타크의 아내는 툴리 가문의 장녀 캐틀린 스타크입니다. 두 사람에게는 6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롭 스타크, 산사 스타크, 아리아 스타크, 브랜 스타크, 리콘 스타크, 그리고 존 스노우죠. 존 스노우는 사생아입니다. 에다드 스타크는 굉장히 답답하고 정의롭고 원칙을 중시하는 인물이죠. 법과 원칙을 중시하는 원칙주의자이기 때문에 에다드 스타크가 사생아를 가졌다는 것은 거의 농담 수준이기는 합니다. 존 스노우의 탄생의 비밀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아, 이 사람이 리안나 스타크라고 에다드 스타크의 여동생입니다. 뭐 그렇다고요. 아무튼 로버트 바라테온은 과거 엄청난 용맹을 보인 뛰어난 장수였지만 지금은 배 나온 국왕님에 지나지 않습니다. 본인은 나라를 제대로 이끌 능력도 의지도 없죠. 그래서 자기를 대신해서 나라를 운영할, 요즘으로 말하자면 총리 정도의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세계에서는 킹스 핸드라는 사람이 있어서 핸드가 왕의 대리인으로서 정치를 펼치는 것입니다. 기존에 일하던 핸드는 존 아린이라는 사람으로 아린 가문의 수장, 베일의 수호자이죠. 그가 죽어서 로버트는 친구인 에다드 스타크에게 부탁을 하러 온 것입니다. 존 아린도 에다드 스타크도 로버트가 반란을 일으켜 국왕이 될 때 무척 활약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다드 스타크의 여동생 리안나 스타크를 사랑한 약혼남이 로버트 바라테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리안나가 라에가르 타르가르엔에게 납치되면서 벌어진 것이 로버트의 반란이었습니다. 여동생이 납치당하고 명예를 더럽혀지게 생겼으니 당연히 에다드도 참가한 것이었죠. 여차저차해서 에다드는 핸드가 되기로 하고 국왕 로버트는 자신의 장남인 조프리 바라테온을 산사 스타크와 결혼도 시키려고 합니다. 산사도 조프리와의 결혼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왕은 왕비의 가족들을 데려왔는데 왕비는 바로 웨스테로스에서 가장 유력한 가문 라니스터 가문의 세르세이 라니스터입니다. 그녀의 쌍둥이 남동생은 제이미 라니스터로 킹스가드이자 킹슬레이어입니다. 모순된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는 왕의 근위기사인 킹스가드이지만 별명이 왕을 죽인 킹슬레이어입니다. 모순된 이명만큼이나 복잡한 인물이죠. 그리고 막내 티리온 라니스터, 난쟁이인 티리온 라니스터는 작은 악마로 불리는 인물이며 머리가 비상하고 누나를 몹시 증오합니다. 물론 세르세이 역시 막내 동생 티리온을 혐오하죠. 라니스터 가문은 엄청난 금을 지닌 가문으로 돈이 많기로 유명한 가문입니다. 그리고 잠깐 북부에 묵는 와중에 스타크 가문의 브랜 스타크는 우연히 윈터펠의 탑에 올라갔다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에 시선을 빼앗기죠. 브랜이 훔쳐본 곳에는 왕비 세르세이 라니스터가 쌍둥이 남동생이자 킹스가드인 제이미 라니스터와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사랑을 나눴다는 것은 그 정사를 벌였다는 뜻입니다. 아무튼 브랜 스타크는 아쉽게도 들키고 말았고 제이미는 브랜을 탑에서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브랜은 기적적으로 살아났지만 다시는 걷지 못하는 불구가 됩니다.
한편 비세리스 타르가리엔은 몰락한 타르가리엔 왕가의 생존자입니다. 형인 라에가르 타르가리엔은 로버트에게 죽었지만 비세리스는 여동생 데너리스 타르가리엔과 함께 자유도시 브라보스로 망명해서 살아남았습니다. 비세리스는 7왕국의 왕좌를 다시 되찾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왕국의 주인은 타르가리엔이었으니까요. 타르가리엔은 원래 용을 타는 가문입니다. 용, 그러니까 드래곤 말입니다. 하지만 작중에는 단 한 마리의 드래곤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만약 용이 있었다면 타르가리엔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았을 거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성장한 용의 전략적 가치는 엄청난 것으로 묘사되기 때문입니다. 중세시대의 전투에 갑자기 공습 개념이 생기는 셈이니 엄청나다고 해야겠습니다. 아무튼 비세리스는 용도 없고 자신을 따르는 신하들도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타르가리엔 가문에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특징이 있는데 타르가리엔의 사람들은 몹시 아름답다는 것, 타르가리엔은 근친을 권장한다는 것, 그리고 타르가리엔은 용을 탈 수 있고 불과 열의 면역이라는 것 등이죠. 그리고 비세리스는 칠왕국을 되찾기 위한 계략을 꾸밉니다. 바로 도트락이라 불리는 야만적인 기마민족을 이용해서 웨스테로스의 패권을 얻겠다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 칼 드로고에게 접근합니다. 칼 드로고는 도트락의 우두머리이고 아름다운 여동생을 칼 드로고에게 선물해서 도트락의 병력을 낼름 얻어보겠다는 속셈이었죠. 칼 드로고는 데너리스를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데너리스 타르가리엔은 칼리시, 도트락 우두머리의 아내가 되어 도트락의 지배층이 됩니다. 물론 이 과정이 쉬운 것만은 아니었죠. 데너리스는 짐승처럼 자신을 덮치는 칼 드로고와 힘겨운 첫날 밤을 보내야만 했고 그것은 데너리스에게는 엄청난 고통이었으니까요. 어쨌든 칼 드로고와 데너리스는 조금씩 서로를 알아가고 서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데너리스는 머리가 좋아서 조금씩 도트락어를 익히기도 합니다. 힘들어도 적응하는 데너리스와는 다르게 비세리스는 멍청하고 모자란 인간이었습니다. 도트락인들을 무시하고 멸시하죠. 칼 드로고는 그런 비세리스를 아주 경멸합니다. 비세리스는 끝내 여동생이 지닌 드래곤의 알이라 불리는 보물을 훔쳐서 군대를 사려고 하다가 원래는 자신의 부하이기도 했던 조라에게 제지당합니다. 조라는 데너리스의 측근이자 뛰어난 기사죠. 그러자 화가 머리끝까지 오른 비세리스는 무기 휴대가 금지된 바이스 도트락에서 칼 드로고를 찾아가서는 당장 칠왕국의 왕관을 주지 않으면 데너리스도 죽이고 데너리스 뱃속에 있는 아이도 죽이겠다고 협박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비세리스는 멋진 왕관을 얻게 됩니다. 황금 왕관이네요. 아무튼 뜨거운 금물에 죽는 걸로 봐서는 비세리스는 불의 면역은 아닙니다. 그리고 데너리스는 오빠가 죽는 것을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그냥 지켜봅니다. 여기서 잠깐 존 스노우는 입대합니다. 나이트워치가 되어서 북부 성벽의 감시자가 됩니다. 슬픈 운명이지만 사생아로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이 신분을 넘어 출세를 하고자 들어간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트워치는 대부분 범죄자로 구성된 안타까운 조직이었고 그나마도 과거의 영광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거의 왕따가 되었지만 997대 사령관 제오르 모르몬트의 눈에 들어 조금씩 성장해 나가죠. 한편 데너리스의 이야기는 웨스테로스에서도 화제였습니다. 로버트 바라테온은 킹스 핸드 에다드 스타크와 조언가들, 즉 문관들의 우두머리인 Master of Maester 파이슬, Master of Coin, 즉 재무장관쯤 되는 피터 베일루시, Master of Whisperers, 첩보원장쯤 되는 바리스 등을 모아 회의를 열게 됩니다. 여기에서 타르가리엔의 핏줄이 살아있는 데다 임신까지 했다는 소리에 당장 암살자를 보내서 데너리스를 죽이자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국왕 로버트 역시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안건이었는데 그것을 킹스핸드 에다드 스타크가 반대합니다. 에다드가 반대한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나이가 어린데다가 여자이고 임신했고 게다가 처형의 방식도 정정당당하지 못한 암살이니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에다드는 답답할 정도로 원칙주의자고 올곧고 융통성이 제로인 사람입니다. 거짓말도 못하고 약속은 꼭 지켜야 하고 신념을 저버리는 일이 없죠. 그런 에다드는 사사건건 로버트와 부딪히게 되는데 사실 에다드가 킹스핸드가 되어서 보니 로버트의 사치는 엄청나서 국고를 다 거덜내고 라니스터, 티렐은 물론이고 브라보스의 강철 은행에도 빚을 내서 술을 마시고 사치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실망하지 않을 수 없었죠. 그러던 에다드는 전대 킹스핸드인 존 아린의 죽음을 파헤치게 됩니다. 에다드는 전대 킹스핸드 존 아린의 죽음에 스타니스 바라테온과 라니스터 가문이 개입되었다는 석연찮은 사실을 알게 됩니다. 존 아린의 모든 것을 안다는 기사는 마운틴 그레고르 클리게인에게 살해당하고 에다드가 핸드가 되자마자 영지로 도망친 스타니스는 두문불출하는 등 존 아린의 죽음에 배후가 있다는 것을 알아챈 에다드가 존 아린의 죽음을 파헤치다가 로버트의 자식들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로버트 바라테온이 낳은 다른 사생아들은 죄다 머리색이 검정인데 세르세이에게서 나온 자녀들은 모두 금발이었죠. 사실 조프리를 비롯한 로버트의 아이들은 세르세이와 제이미의 근친상간으로 나온 자식들이었던 것입니다. 에다드는 그 사실을 알고 세르세이에게 경고합니다. 이 모든 사실을 로버트에게 밝힐 거라고 말이죠. 그냥 말하면 죄 없는 아이들까지 죽을까봐 세르세이에게 시간을 준 어리석은 에다드 스타크입니다. 마침 로버트는 사냥을 나가 있었어요. 급해진 세르세이는 온갖 말로 나아가서는 미인계까지 써서 에다드를 회유하려 하지만 이 올곧고 융통성 없는 남자에게 그런 것이 통할 리는 없었습니다. 결국 세르세이는 조카 란셀 라니스터를 이용해서 로버트를 암살해버리고 맙니다. 다행히 로버트는 급사하지 않았고 로버트는 마지막으로 유언을 남기기 위해 에다드를 부릅니다. 에다드는 차마 죽어가는 로버트에게 조프리가 아들이 아니라고 말하지는 못하고 로버트의 마지막 유언에서 아들을 후계자로 고칩니다. 에다드는 법과 질서를 수호하는 인물, 로버트의 아들이 아닌 조프리를 왕으로 세울 수는 없었습니다. 로버트가 혼수 상태에 이르자 렌리 바라테온이 접근합니다. 렌리는 스타니스의 동생입니다. 렌리는 지금이 기회이니 바리스를 통해 세르세이를 기습해서 암살해버리고 자기를 왕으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에다드는 거절하죠. 그리고 에다드는 피터 베일리시 리틀핑거에게 조프리의 정체를 폭로하고 도움을 요청하죠. 리틀핑거는 일단 조프리를 왕으로 만들고 폭로한 사실은 우리가 약점으로 쥐고 조프리를 꼭두각시로 부리다가 안 되면 스타니스를 왕으로 만들자는 식의 제안을 합니다. 에다드는 그것도 거절합니다. 말하자면 에다드에게는 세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세르세이와 협상해서 편하게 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랬다면 로버트도 죽지 않았죠. 렌리의 편을 들었다면 세르세이를 죽이고 렌리를 왕으로 올려 혜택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거절했죠. 리틀핑거의 말을 들었더라면 사실상 칠왕국을 자신의 발밑에 둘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다드는 모조리 거절하고 아무 이익도 안 되는 스타니스를 계속 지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스타니스가 적법한 왕위 계승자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 하나의 이유, 적법하기 때문에 아무런 이득도 아닌 스타니스를, 아니 스스로 왕이 되려는 의지가 있는지조차 불명확한 인간을 지지합니다. 그것이 에다드입니다. 결국 에다드는 리틀핑거에게 배신당해 사로잡힙니다. 딸 아리아 스타크에게 검술을 가르친 것은 잘한 일이었습니다. 아리아 스타크의 검술 스승 브라보스 제일검 시리오 포렐은 인상 깊은 활약을 합니다. 아리아가 살아서 도망갈 수 있었던 것은 이 시리오 포렐 덕분이었죠.
에다드는 세르세이와 마지막 거래를 합니다. 조프리의 왕위를 인정하고 죄를 고백하면 목숨도 살려주고 딸인 산사도 살려준다는 말이었습니다. 에다드는 자신의 목숨은 아깝지 않았으나 산사가 마음에 걸려 거래에 응합니다. 하지만 약속과는 달리 처형당합니다. 이는 조프리의 변심 때문이었습니다. 조프리는 엄청난 다혈질에 막가는 인생입니다. 그리하여 일린 페인이 에다드의 목을 베고 아리아 스타크는 그 장면에 큰 충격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아리아 스타크는 살생부를 작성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원수들을 말이죠. 한편 데너리스 타르가리엔은 남편 칼 드로고를 설득해서 웨스테로스 원정 약속을 받아냅니다. 칼 드로고는 바다를 건너는 것을 두려워했지만 사랑하는 칼리시의 부탁에 남자답게 응하고 싶어했습니다. 하지만 칼 드로고는 원정을 준비하던 중 반항하던 세력들에게 작은 상처를 입습니다. 문제는 칼리시 데너리스가 어떤 이상한 마녀인지 주술사인지 하는 여자에게 치료를 맡겼는데 그 작은 상처가 곪기 시작해서 칼 드로고가 죽게 됩니다. 데너리스는 바이스 도트락으로 가기를 거부하고 칼 드로고를 화장하는 자리에서 불 속으로 걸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상처 없이 걸어나와 자신이 진정한 타르가리엔이라는 것을 증명하죠. 그리고 그 불길 속에서 세 마리의 용이 부화합니다. 데너리스는 그 믿을 수 없는 기적으로 그 자리에 있는 도트락들의 여성 지배자가 되고 용들의 어머니이자 불타지 않는 자가 되어 새롭게 태어납니다. 참고로 니메리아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스타크 가문에는 다이어울프가 또 하나의 상징입니다. 거대한 늑대인 다이어울프는 스타크 가문의 아이들과 생사고락을 함께하게 됩니다. 니메리아는 아리아 스타크의 다이어울프인데 조프리를 물었죠. 다행히 도망쳤고요. 라니스터 가문은 격분해서 늑대를 잡자고 했고 니메리아가 달아났다고 하자 그럼 다른 늑대라도 죽이자고 해서 산사 스타크의 짝인 레이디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라이너의 왕좌의 게임 스토리 요약은 계속됩니다. 최근 시즌 7이 나오고 있는데요. 천천히 보시는 분들은 제 스토리 요약을 보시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을 하시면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